시흥시는 서울 도심과 수도권 서남부 지역을 잇는 신안산선 복선전철 구간 내 매화역 신설이 확정됐다고 십오일 언론 브리핑을 통해 밝혔다. 매화역은 신안산선과 경강선이 지나가는 더블 역세권으로 시흥시청역과 케이티엑스 광명역 사이에 건설된다. 임 시장은 매화역에서 여의도까지 이십 분대에 진입이 가능해져 시민의 서울 도심 접근성을 높이고 동부권 대중교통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점에서 매화역이 지니는 가치는 매우 높다라고 설명했다. 특히 경강선이 순차적으로 개통하면 매화역은 광역철도 두 개 노선이 정차하는 더블 역세권의 위용을 갖추게 된다. 또한 이번 매화역 확정은 최근 발표된 매화지구 일만 호 주택사업과 연계되고 주변 은계지구 등 십오만여 명의 신청권역 주민들의 여의도 진입이 훨씬 쉬워지는 효과도 얻게 되면서 시흥시의 교통환경을 크게 바꾸어지는 결과로 이어지게 됐다. 임병택 시장은 시 재정 투입 등에 따른 부담과 어려움이 있지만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모든 행정 역량을 동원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신안산선 복선전철 사업 구간은 여의도, 케이티엑스 광명역, 시흥시청, 화성, 송산을 연결하는 노선과 케이티엑스 광명역, 시흥목감, 한양대를 연결하는 정거장 열다섯 개소, 차량기지 일식, 장내 정거장 네 개소로 기본계획이 수립돼 있다. 이번 국토부 승인 실시계획에는 장내 정거장 네 개소 중 지난해 구월 승인받은 장하역에 이어 매화역, 광명학원역, 화성국제테마파크역이 포함됐다. 신안산선 개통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예정이며 매화역을 비롯한 추가 정거장 건설 사업은 이천이십육 년 말 준공될 계획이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